Working together가 재밌었어요.
때부터 연습할 때부터가 선교의 시작이 아닐까, 한 팀으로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봐줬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에 더 commit되고 그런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디 떠나면서 혼자가 아니고 진짜 우리가 주님과 다 함께하며 또 우리 공동체가 다 함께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정말 좋았습니다.
인내해야 되고 이런 것도 하나의 훈련이다라는 생각을 다시금
비전을 향해 더욱더 생각해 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Well, preferably I'd like to see God touch the Iban people.
선교를 하면서 복음이 무엇인가를 제가 먼저 알고 깊이 깨닫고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간다.
제가 가졌던 그런 시야 안에서 다른 것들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약 3개월간의 준비 기간을 통해 다양한 세미나와 hands mime, worship 댄스 등을 통해 선교를 향한 열정을 함께 더해갔습니다. 특히 함께 가지 못하더라도 각 가진 재능들로 아낌없이 함께 헌신해 주었던 성호와 규철이 그리고 유라 형제. 각자에게 주신 재능을 통해 팀과 함께 협력해 주었던 부분이 시작부터 참 감동이었고 선교팀원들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떠나는 그곳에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인도자.
선교팀의 여정은 멜번에서 7시간의 비행으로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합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1시간 반 쿠칭으로, 쿠칭에서 차로 8시간 달려서 우리가 머물 교회가 있는 사라왁에 도착합니다.
8시간의 차를 타고 도착한 사라토 교회. 잘 닦여진 아스팔트를 지나 비포장도로를 달리다 보니 한창 공사 중인 건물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현지 선교를 위한 선교센터와 어린아이들을 위한 유치원 건물들이 이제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벽돌 한 장 한 장, 이곳 사역자들의 노력과 땀, 그리고 하나님이 연결해 주시는 여러 지역의 후원으로 말미암아 그 열매가 이 땅에서 일구어지고 있었습니다. 항상 중보로만 사라토 교회를 위해 기도해왔지만 실제로 이렇게 와서 그 땅을 밟아보니 벅차오르는 감동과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다른 사람 잘 모르겠어요. 저만 안 틀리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떨리지만 조금 떨려요. 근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긴장되고 떨리고요.
첫 사역의 시작, 사라토 교회 리더십을 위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 대한 세미나와 준비해간 퍼포먼스를 함께 선보였습니다.
결국엔 그 첫 번째 세 가지 습관, 즉 그 뭐 자기 dependency, 자기 스스로 자기 일차적인 관계 안에서 자기 삶이 건강해지고 그러면서 그게 자기 아내가 건강함으로써 퍼져나가서 그 이 주도성, independence를 갖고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승리하는.
세미나를 통해 주도성 개발과 말씀의 가치 위에 세워지는 우선순위에 대해 함께 나누었고, 워크숍에서는 자신의 삶 속에서 그 적용점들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대부분 이반어만 사용하는 지체들이었기 때문에 워크숍을 진행할 때 다소 언어적인 어려움을 겪었지만 통역을 돕는 그곳 리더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갑작스런 롱하우스의 방문 요청으로 예정되었던 디스크 세미나를 잠시 뒤로하고 1시간을 달려 롱하우스에 도착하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을 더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복음을 이제 계속 노크를 해도 문을 안 열 때 한국 팀들이 올 때 이용하기도 해요.
롱하우스 안의 식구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우스 주인의 마음이 열려있는 정도에 따라 롱하우스에 속한 식구들의 복음에 대한 오픈 정도가 결정되어진다고 합니다.
I became a Christian when since I was married.
우리의 퍼포먼스를 보며 감동하고 기뻐하던 아이들과 롱하우스의 식구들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인, 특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 멀리서부터 온 외국인이라는 장점으로 롱하우스의 문이 오픈되어지고 그것을 적극 활용하려는 현지 교회의 현실 속에서 갑자기 롱하우스 방문 요청으로 변경되어지는 계획들. 하나님이 정말 적극적으로 우리의 계획이 아닌 철저하게 그분의 일하심을 보게 해주시는 게 아닐까 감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롱하우스 방문. 참으로 긴 집의 길이에 놀랐고 그 긴 집에 수많은 가족들이 함께 산다는 것. 오픈된 복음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알아가는 모습들. 나오는 발걸음 속에 다음 롱하우스 방문이 기대가 되어졌습니다.